아, 추워.
깜짝아. 아, 아, 놀래라. 놀랬다, 야.
잘하는구만. 아주 만족해.
아침에 토스트 영상을 보여주더니 해오라고 무언의 압박을.
아주 만족해. 내가 버터 이렇게 한 거 먹고 싶었거든. 커피도 내리고 있어.
네.
아주 잘해. 배달 오나?
배달 가지. 쟁반 하나 사줘라.
그치, 필요할 것 같지?
어. 케찹이 없으면 영 심심할 것 같아서 좀 넣었어.
난 케첩 싫은데.
조금 넣었어, 조금.
고마워. 오빠는?
저기서 이제 해 먹어야
<laughs> 이제 먹어야 돼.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쏟을 것 같아. 아니, 갑자기. 헉, 이 봐봐, 우박이야. 난리 나네, 난리 났어. 어머머머머머머. 헉, 대박이다. 이거 어떡해? 갑자기? 이런다고? 아니, 소금이야, 뭐야. 아, 추워. 감성 플레이트를 하나 샀거든요. 좀 감성적이지 않지? 그래서 플레이팅을 좀 해볼게요. 플레이팅. 감자칩은 또 요런 플레이트에 먹어야 짭조름하잖아요?
응?
<laughs>
감성 다 뒤졌냐?
자, 이거 오빠 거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내 거. 내 걸 좀 더 넣어야겠다. 충분해. 가자.
음.
Fieber 없어요. 진 아니요. 약 언제 맞았냐면 Werden bei Ihnen in der Vergangenheit eine Infektion mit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됐냐는 뜻이네. 아니요. 여권, 보험 서류. 오케이, 오케이. 이것만 가져가면 됩니다. 마쳤습니다. 여기서 맞았음. 이제 집에 감.
야, 이게 더 맛있겠다. 눌러서.
눌렸다, 눌렸다, 야.
이거 먹을래? 정원이가?
응. 너무 맛있다, 이거.
좋은데.
이 뭐가 반숙이야?
둘 다 없어. 아니.
둘 다 반숙 아니야?
어, 너무 많이 했어.
맛있는 거. 김치볶음밥. 맛있어? 익었어?
괜찮아. 김치?
응.
응.
맛있다, 오빠. 맛있는데? 김치볶음밥 진짜 오랜만에 먹잖아.
나도.
우동. 음. 맛있고. 바삭해.
다섯 개,
5개?
여섯 개.
그래, 6개. 재야 되지 않아?
아니, 어차피 개수당이니까. 그거 다
포멜로. 없어. 포멜로 이번에 한 번도 안 먹어봤잖아. 샴피뇽?
2,000원. 한국 돈으로.
미안한데 그런 거 말 안 해도 되거든.
아, 양파 사.
그래서 우리 오늘 뭐 먹어? 해놓으면 먹잖아. 양파.
이거 하나 사놓으면. 다 이승원만 해.
그러게.
이거 뭐야.
사야지 뭐 어떻게 없는데. 근데 샌드위치를 만들려고 보니까 재료가 없는 거야.
음,
그래서 그냥 진짜 계란이랑 치즈만 넣었어.
좋은데? 손님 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
저 뭐 시켰나요?
어, 냉장고 털이 샌드위치요?
아, 잘 먹겠습니다. 인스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인스타용 샌드위치.
반숙인가요?
네?
반숙이에요?
아니요? 완숙이야?
아, 반숙이네요?
그럼 너 이거 먹.
완숙이야?
어, 완숙이야.
아니, 괜찮아. 먹을게.
보기만 좋은 게 아니라 맛있기도 한가요?
네. 근데 베이컨이 진짜 짜다, 그치? 미친 듯이 짜.
어. 나 소금 일절 안 뿌렸어, 나머지.
저 세상
근데 여기 묻었다.
소금이야.
아, 뭐야, 뭐야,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러는 거야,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왜 그래. 엄청 스산하다잉. 또 오고.